C 언어 코딩 도장 유닛 67 함수에서 재귀호출 사용하기입니다. 함수 안에서 자기 자신을 호출하는 방식을 재귀호출이라고 합니다. 재귀호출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알고리즘을 구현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보통은 알고리즘에 따라서 반복문으로 구현한 코드보다 재귀호출로 구현한 코드가 좀 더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재귀호출을 사용하는 방법과 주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재귀호출은 코드가 간단한 편이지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한 번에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간단한 재귀호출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void hello 괄호 중괄호 printf hello world, 그리고 hello 함수 안에서 hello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는 hello 함수를 호출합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world가 계속 출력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 hello.exe의 작동이 중지되었습니다 라고 에러가 발생합니다. 여기서는 프로그램 닫기 버튼을 누르고 아무키나 눌러서 창을 닫습니다. Hello 함수 안에서 다시 hello 함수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소스 코드를 컴파일해서 실행해보면 hello world 문자열이 계속 출력되다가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 왜냐하면 hello 함수가 자기 자신을 계속 호출하다가 스택이 넘쳐서 stack overflow 에러가 발생해서 그렇습니다. 참고로 함수 호출은 메모리의 스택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Hello 함수 안에서 다시 hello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hello 함수가 hello 함수를 호출하고 계속 hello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서 스택이 채워집니다. 그러다가 언젠가는 스택이 꽉 차게 되고 스택 넘침 현상, stack overflow가 발생합니다. 재귀호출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종료 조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hello 함수에서 매개 변수에 int count를 넣고 함수 안에서는 if 조건문으로 count가 0일 때 return으로 함수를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printf에서 count의 값을 출력하고 Hello 함수 안에서 hello 함수를 호출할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카운트를 넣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는 hello 함수를 호출할 때 5를 넣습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World 5부터 1까지 출력됩니다. 먼저 hello 함수의 반복 횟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매개 변수 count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count가 0이라면 hello 함수를 호출하지 않고 끝냅니다. 만약에 0이 아니라면 Hello World를 출력하고 count의 값을 1씩 감소시켜서 다시 hello 함수를 호출할 때 넣어줍니다. 메인 함수에서는 hello 함수를 반복할 횟수를 넣어서 호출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hello 함수가 재귀 호출을 할 때마다 카운트에 들어있는 값이 1씩 감소하고 0이 되면 재귀 호출을 끝냅니다. 그러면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hello 함수에서 if 조건문으로 카운트가 0이면 다시 hello 함수를 호출하지 않고 끝내도록 만듭니다. 이제 hello 함수를 처음 호출할 때 인자에 5를 넣어주면 카운트는 0이 아니니까 Hello World를 출력하고 hello를 호출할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카운트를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hello에 4가 들어가고 다시 hello에 3, 2, 1 이런 순서로 들어갑니다. Hello에 0이 들어가면 종료 조건을 만족하게 되니까 재귀 호출을 끝냅니다.